문재인 대통령의 장관 임명 강행에 국민은 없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야당과 국민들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이 위선뿐이었던 박영선 후보와 모든 것이 북한뿐이었던 김연철 후보 임명을 강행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최소한의 양심과 자질도 없는 사람들이 문 대통령의 임명 강행으로 장관직에 오른 것입니다. 국민의 공복이어야 할 후보들이 국민 앞에 책임있는 소명조차 내지 못했는데도 무슨 검증을 통과했기에 장관에 임명하는지 묻고 싶습니다. 이쯤 되니 문재인 대통령이 측은하고 가련할 정도입니다. 문 대통령 주변에 이런 사람들밖에 없는 것인지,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수준이 이 정도밖에 되지 못하는 것인지 허망할 뿐입니다. 국민 무시는 물론이거니와 야당 무시, 국회 무시, 대한민국 무시까지 문 대통령의 인사 강행에 국민은 없었습니다. 오늘 인사 강행으로 남은 것은 문정권의 탐욕뿐입니다. 이 정권에는 모든 것을 가졌으면서도 아무것도 가지지 않았다고 하는 위선만이 가득합니다. 가진 자들의 횡포, 갑의 횡포, 그리고 나만 정의롭다는 망상증에 빠진 환자들만 넘쳐납니다. 자질 부족, 명분 실종으로 점철된 대통령의 인사 전횡이 독선을 넘어 만행 수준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국민의 시선이나 우려는 아랑곳 없이 경력 한 줄 보태줄 간판 정치인의 특권과 위선 옹호가 국민의 뜻보다 소중함을 증명했습니다. 최소한의 국가관조차 의심되는 통일부 장관 임명을 강행하며 북한과의 협력을 위해서라면 영혼이라도 다 바칠 준비가 되어 있다는 대통령의 속내만 만천하에 공표한 것입니다. 본인과 배우자와 관련된 의혹에 대해 최소한의 설명조차 내놓지 못하는 박영선 후보자에 대한 임명 강행은 국민적 저항을 불러와서 결국 두고두고 이 정권의 발목을 잡게 될 것입니다. 정권과 여당이 부르짖었던 민생 우선과 협치라는 말은 하나의 레토릭에 불과했음이 명확해졌고, 국정 책임자라는 집권 여당의 존재 이유는 좌파 사회주의 현실화를 위한 허울뿐이었음이 확실해졌습니다.
갈등 지향, 북한 외골 사랑, 정권의 다음 행보가 맥빠진 국민들의 외면, 그리고 전면적 파국이 될 것임을 결국 오늘 국민 어느 누구도 의심하지 않게 됐습니다. 오늘 문재인 대통령은 대한민국 독재의 역사를 새로 썼습니다. 그러나 자유한국당은 결코 문재인 정권의 일방적 독자적인 밀어붙이기에 굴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혜로운 국민들과 함께 오늘을 잊지 않고 반드시 심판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